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은 저 뭐 자료 찾다가 보니까 이럴 수도 있겠구나 <laughs> 한 내용이 있어서 일단 그림을 좀 보겠습니다. 그림. 자, 이제 여기 이제 젊은, 여기 보시면 이 젊은 남자랑 여기 있는 <laughs> 아가씨랑 결혼을 합니다. 결혼해서 이제 합가를 하는 거죠. 합가. 세대가 붙은 거예요. 그런 경우에 지금 보면은 이제 주택이 있고 상가가 있어요. 그 다음에 여기는 주택 아파트 하나만 있네요. 자, 그런데 여기 있는 남편이 결혼한 다음에 5년 안에, 지금 현재 그 법은 어떻게 되냐면 둘 중에 하나를 먼저 팔면은 비과세가 됩니다. 그쵸? 그거 잠깐 볼까요? 이게 어디냐면 찾아놨습니다. 소득세법 시행령에 보면 여기 155조 5항, 155조 5항. 이 5항이 이제 그거예요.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자와 결혼, 아니, 혼인함으로써 1세대가 2주택을 보유하게 되는 경우, 또는 1주택을 보유, 이건 이제 동거동향을 얘기하는 건데, 어쨌든 혼인함으로써 1세대가 2주택 보유하게 되는 경우 각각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이내에 먼저 양도하는 주택은 1세대 1주택으로 보아 154조 1항을 적용한다. 1세대 1, 154조 1이라는 게 1세대 1주택 범위. 그러니까 비과세 요건을 적용한다. 이 뜻이에요. 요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런데 <laughs> 이 내용이 재밌는 게, 어쨌든 이 남편이, 와이프가 이 지금 아내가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laughs> 이 주택을 5년 안에 증여를 합니다. 증여를 이렇게 해요. 이렇게 증여를 했을 때 이 해당하는 주택을 만약에 먼저 양도를 한다. 그럴 때 비과세가 되냐? 이 내용이에요. 자, 결혼이 첫 번째. 다시. 처음에 남편이 집을 사고 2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아내도 집을 사고 2년이 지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결혼을 하고, 세 번째 주택을 아내한테 증여를 하고, 네 번째 그 증여한 그 주택을 먼저 팔 때 비과세가 되냐? 이게 질문이에요, 지금. <laughs> 이 요건이 좀 복잡하게 보이지만 간단하게 얘기하면, 결혼한 다음에 아내가 이쁘니까 이 주택을 준 거예요. <laughs> 증여로 준 거예요, 증여. 부부간 증여는 금액이 크죠. 네, 그래서 이 주택을 증여세가 없으니까 그래서 어쨌든 줬어요. 줬는데 이 주택을 먼저 팔 수도 있고 이 주택을 먼저 팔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파트를 먼저 팔 수도 있고 주택을 먼저 팔 수도 있는데, 이 경우는 주택을 먼저 팔 경우에 비과세가 되냐 이겁니다. 이게 이제 질의예요, 질의. 그래서 질의 요지에 대한 내용은 쭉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내용상으로 1세대 1주택 양도로 볼 수 있느냐 이렇게 돼 있고, 이게 이제 법제처의 해석을 요청한 것 같습니다. 당연하겠죠. 이게 내용이 되게 애매하잖아요. 왜냐면 이게 애매하다는 게, 여기 분명히 지금 155조 5항에 1주택자 보유자 혼인함으로써 둘 중에 하나 어쨌든 먼저 양도 하는 경우에는 1세대 1주택으로서 비과세 적용한다라고 분명히 돼 있잖아요. 그런데 법제처에서 어떻게 회신을 했느냐, 양도를 볼 수 없다. 1세대 1주택 양도를 볼 수 없다라는 게 결론이에요. 그 결론은 그렇게 돼 있지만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면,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자와 혼인한 후 자신이 보유하던 주택을 배우자한테 증여를 하여 그 배우자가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이내에 증여받은 주택을 자신이 보유하고 있던 주택보다 먼저 양도를 하는 경우에는 155조 5항의 1세대 1주택 양도로 볼 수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낸 거예요. 근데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이유. 그냥 양도를 볼 수 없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과세된다라는 얘기를, 그러니까 그 과세된다라는 거를 결론을 이제 주기 전에 왜 그런지에 대한 설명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게 중요하죠. 뭐냐면은 만약에 과세가 된다라는 거를 지금 이 남편이 안단 말이에요. 그러면 와이프, 그 배우자한테 그 증여를 하겠습니까? 당연히 증여 안 하겠죠. 요건이 그렇게 되는 거니까. 네, 그래서 설명을 좀 드리면, 자, 뭐 되게 내용은 되게 길어요. 근데 제가 요점만 간단하게, 1세대가 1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다른 주택을 대체 취득하거나 상속, 동거분양, 혼인 등으로 인해서 2주택을 보유한 경우로서 해당하는 주택을 규정하고 있어요. 일단 1세대 1주택이다 라는 것은 거주자, 배우자, 그들 같이 거소를 주소 또는 거소에서 생계를 같이 하는 가족을 구성하는 1세대, 1세대라고 표현하잖아요. 양도일 현재 국내 주택을 보유하고 1주택을 보유하고 있는 경우로서 보유기간이 뭐 2년 있어야 되고 거주 뭐 그 저기 2년 이상 있다. 그러면 이제 1세대 1주택으로 본다. 이렇게 지금 법이 되어 있잖아요. 자, 그런데 어떻게 되어 있냐면, 지금 이 사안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그런 겁니다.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그 배우자하고 혼인한 후에 자신이 보유하던 주택을 배우자한테 증여를 했다는 얘기죠. 근데 이 지금 설명한 것처럼 배우자가 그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이내에 그 증여받은 주택을 원래 보유한 주택보다 먼저 양도하는 경우에는 그 지금 1세대 1주택 양도를 볼 수 있는지 없는지, 볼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한 그 해석이 필요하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규정 자체는, 그러니까 각각이 1주택을 갖고 있다가 둘이 혼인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둘 중에 먼저 판 것만 비과세 요건을 준다는 거예요. 둘 중에 먼저 판 것으로. 근데 혼인으로 의해서 2주택을 보유하게 된 후에 세대 간의 주택을 증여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그 보유 상태의 변동이 발생한 경우에 이를 적용하도록 명시하는 규정이 없어요. 그 규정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현재 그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5항에 지금 얘기하는 그 조항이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남편에서 배우자, 그러니까 남편에서 와이프한테 증여를 했을 때 요거를 그 증여받은 그 주택을 먼저 팔 경우에도 비과세를, 그러니까 1세대 1주택 비과세 해주겠다라는 그 조항 자체가 없는 거예요. 이 조항이 있으면, 조항이 있으면은 비과세가 될 확률이 높겠죠. 근데 그 조항이 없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그 법제처의 해석은 그렇게 지금 보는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좀 그 설명은 좀 복잡하게 해놨어요. 기대권이라는 표현을 쓰는데 뭐냐면 혼인 후에 배우자로부터 증여받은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보호할 가치가 있는 기대권이 있다고 보기 어렵다라고 할 것인 바, 이게 1세대 1주택 양도로 보아 비과세 요건이 적용하는 것은 입법 취지에 타당하지 않다고 볼 것이다 라고 지금 해석하고 있네요. 그래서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 최종적으로 1주택을 보유한 자가 1주택을 보유한 그 와이프하고 혼인한 후 자신이 보유하던 주택을 배우자한테 증여하여 그 배우자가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이내에 증여받은 주택을 원래 보유하던 주택보다 먼저 판 경우에는 양도로 1세대 1주택 양도로 볼 수 없다라고 해석을 한 겁니다. 자, 이 남편이 지금 이 주택을 그 부인한테 양도를 함으로써 그 비과세가 될 것이라고 생각을 만약에 했다. 그러면 안 됩니다. 1세대 2주택으로 해서 양도세 당연히 내겠죠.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증여세를 안 내는 것보다, 그러니까 증여세, 부부간 증여세는 제 기억에 잘 안 나는데 10년 동안 6억인가로 기억을 해요. 10년간 6억. 그러니까 10년 동안 6억 정도의 그 금액에 해당되는 자산이나 부동산 같은 경우를 증여를 하잖아요, 부부간에. 그러면은 증여세가 없다라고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것처럼 그래서 증여를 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렇게 증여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먼저 판다. 이럴 때는 비과세 요건이 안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2주택이 돼버리는 거니까, 그렇게 되는 경우에.
그래서 지금 이 법제처 해석으로만 봤을 때는 제가 판단하기에 이런 해석으로 봤을 때 만약에 남편이 그 배우자한테 이게 증여를 했다 그러면 그 순간 와이프 그러니까 배우자 명의로 주택이 두 개가 생기는 거잖아요. 그러면 세대에 두 개가 생겨 똑같은 거예요. 해석이. 그러니까 앞에 거나 뒤에 거를 같이 어떤 걸 팔더라도 그런 경우에는 양도소득세를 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듭니다. 자, 이런 경우는 결론이 그거예요. 그 남편 명의하고 와이프 명의의 그 이제 그 자산 가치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취득 당시의 금액하고 지금 현재 매도 금액의 차이가 예를 들어서 더 크다. 이게 크잖아요. 보통 크잖아요. 그러면 그 큰 거를 먼저 양도를 해야 돼요. 이 경우에는, 혼인인 경우에는. 왜냐면 비과세가 되니까. 그렇죠? 비과세가 되니까 먼저 양도를 5년 안에 대신 5년 안에 그 먼저 양도를 한다. 그럼 비과세의 혜택을 받고 그 이후에 이제 시간 지난 다음에 다시 1세대 1주택 요건이 되면 그때 팔면 그 또 비과세 요건이 되겠죠. 그런데 통상적으로 그 지금 2주택이나 3주택을 갖고 계신 분들은 오늘도 낮에 그런 상담 해드렸거든요. 뭐냐면 그 통상적으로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양도를 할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2주택 이상의 그 소유를 하고 계신 분들은 양도소득세 기본은 그거 아닌가요? 양도 차익이 작은 걸 먼저 팔아야 돼요. 항상. 양도 차익이 작은 걸 먼저 팔아야지만 양도세를 적게 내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양도 차익이 큰 거를 맨 마지막에 팔아야 돼요. 왜냐면 비과세 요건을 만들어서 팔면 되는 거니까. 네. 자, 오늘은, 자, 혼인 후, 그 부인, <laughs> 그 배우자한테 이제 <laughs> 증여를 한 다음에 비과세를 받을 수 있느냐 없느냐, 아, 안 된다라는 게 결론입니다. 자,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또 댓글이 계속 <laughs> 올라오더라고요. 그런 거 좋습니다. 예, 이상한 댓글도 막 올라오던데. 예, 고맙습니다.